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세상에서 일을 함에 있어서는 두 가지가 중요한 듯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때가 차면 당신의 사람을 부르셔서 그에게 당신의 일을 맡기십니다. 자신의 유일한 아들을 세상의 구원자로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실 일을 위해 당신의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때 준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준비 그리고 세상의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왜 나에게 큰 임무를 맡기시지 않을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겁니다. 아니야, 아직은 네가 나를 의지하는 법을 몰라. 내가 맡기는 일은 처음부터 너의 크기의 일이 아니라 나의 크기의 일이야. 적어도 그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준비가 되어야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준비되지 않았다는 말이 서운할 수 있습니다. 너는 그 그릇이 아니야 라고 하는 말이 우리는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내가 어떤 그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 쓰임받으면 되잖아요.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주인에게 쓰임받는 것이 영광스러운 거죠. 베드로야말로 이런 유형의 사람인 것 같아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로 예수님을 배반하거나 떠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서운했겠죠. 너희가 오늘 밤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내가 곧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근데 그는 호언장담합니다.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저는 죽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냉정하게 말씀하십니다. 너 오늘 밤 나 세 번 부인할 거야. 세 번은 의지가 개입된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완전히 실패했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를 위해 죽을 각오까지 돼 있다고 호언장담하지만 정작 죽어야 한다면 도망갑니다. 그게 베드로예요. 물론 그는 돌이킨 후에 주님의 양들을, 주님의 교회를 돌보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 실수했고 실패했지만 돌이키고 돌이킨 후에 자신의 임무에 충실한 것이 베드로의 위대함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중요한 사람, 아주 긍정적으로 key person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부르심 그 길을 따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갈 때에 그 길 끝에, 그 길 끝에 날 맞아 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 나를 부르신, 나를 부르신 사랑의 음성 내 마음에 들려올 때에 찬송하며, 찬송하며 그 음성 따라가리. 주를 경배하며 달려가리. 나를 부르신 은혜의 길 따라 나를 보내신 진리의 길 따라 그 모든 것 드리며 내 삶을 드리며 주를 예배하며 나아가리. 나를 부르신, 나를 부르신 은혜의 길 따라 나를 보내신 진리의 길 따라 그 모든 것 드리며 내 삶을 드리며 주를 예배하며 나아가리. 그 길 따라, 그 길 따라.